요즘 시험 성적을 안 받는 매트리스는 거의 없을 거예요. 확인할 수 없다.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사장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매트리스 고르는 거 쉬우실까요? 제가 소비자라고 가정을 하고 검색창에 매트리스를 검색해봤을 때도 업체수, 브랜드, 제품 너무 많이 나와요. 그러면 어떤 기준을 가지고 내가 제품을 구매해야 되는지 너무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해 우리 아이 매트리스는 어떤 게 좋을지 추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서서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아이 매트리스라는 기준을 가지고 이제 매트리스를 골라야 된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하실 부분이 안전이실 것 같아요. 안전하지 않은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낙상, 질식, 뭐 아토피, 뭐 면역력 저하, 뭐 호흡기 질환 등 다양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아시면 안전하고 좋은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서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우선 첫 번째인데요. 첫 번째는 일단 제조국을 확인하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대표적으로 중국산 이제 오이엠 제품들이 있죠. 어, 제가 무조건적으로 오이엠 제품을 비하하겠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보통 많은 리뷰를 봤을 때 중국에서 온 제품들 중에 가장 많은 리뷰가 있었던 거는 냄새예요. 박스를 열었을 때 무슨 이상한 쾌쾌한 냄새가 난다 라는 이제 그런 리뷰들을 굉장히 많이 봤고, 실제로 저희도 벤치마킹 하기 위해서 사봅니다. 그래서 어, 이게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저희는 이제 공장이니까 한번 열어보기도 합니다. 근데 보통 그러면 실상 자재가 나쁜 건 아니에요. 뭐 자재가 나쁘다고 저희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 안에 있는 자재가 그렇게 더럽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지만 이상하게 냄새가 나요. 저희도 실제로 그걸 겪어봤어요. 왜 그런 냄새가 나는지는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관리된 자재로 냄새가 나는 건지 저희도 모르니까 그런 걸 저희 아이에게 쓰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 안정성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다 라고 하신다면 그 제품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시험 성적서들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매트리스 시험 성적으로는 라돈이랑 토론이 있는데, 라돈 같은 경우에는 발암물질이지만 어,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 그 어디서나 발생될 수 있고요. 이게 기준치 이상이냐 기준치 이하냐를 가지고 보게 되는데, 상세 페이지 내에서 이런 라돈 시험 성적서가 확인되지 않는다, 기타 다른 시험 성적서가 확인되지 않는다. 또한 상세 페이지 내에서 어, 시험 성적서가 첨부가 돼 있거나 우리는 기준치 미만이다 라고 표기되어 있는 것들도 있는데요. 이게 뭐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난 시험 성적서라든지 아니면 사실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문의를 해보고 구매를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만약에 업체에 요구를 했는데 확인해주지 않는다 라고 하시면 그 선택은 어, 여러분들 몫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봐주셨다면 이제 세 번째, 자, 영유아, 이제 막 기기 시작했다. 이런 아이들한테는 무조건 이렇게 높이가 낮은 매트리스를 추천드리는데요. 세상에 무릎과 손 그리고 발 닿는 곳이 다 길인데 호기심이 얼마나 많겠어요. 어, 높은 매트리스 위에서 놀았을 때 이어질 수 있는 사고, 떨어지거나 미끄러지거나 이게 자칫 잘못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사용하기에 가장 베스트인 높이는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라고 생각해요. 그래야 어머님들도 불안함이 없고, 어, 아이도 편안하게 놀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쿠션감, 이렇게 단단하고 하드한 쿠션감을 추천드려요. 실제로 저희 업체에 어느 정도가 미디움 하드고 하드 타입인가요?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아이들이 위에서 걷거나 뛰었을 때 이제 발이 빠지거나 넘어짐이 없을 정도의 그 단단함을 가지고 있어야 이제 하드한 타입, 단단한 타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매트리스가 너무 푹신하거나 말랑거리는 소재의 제품이라면 어, 아이가 뒤집개를 했을 때, 어, 아이 안면부가 여기 매트리스 위에 얼굴이 파묻히면서 질식사할 수 있는 위험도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쿠션감이 말랑거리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드리고 있지 않아요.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점탄성 소재의 메모리폼 매트리스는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저희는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간략하게 오늘 드렸던 말씀을 다시 한번 총정리해보자면 국내 제조 상품을 추천드리고 높이가 높은 매트리스보다는 이렇게 단단하고 하드한 저상형의 매트리스를 추천드린다. 그리고 구매 전에 꼭 안전성 검증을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신생아부터 우리 아이 매트리스는 어떤 걸로 쓰면 좋을지, 안전한 매트리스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주제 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추가적인 궁금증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